아, 누가 스타크래프트를 이렇게 해. 아, 진짜 짜증나. Overlord 주 여기 있어. 야, 또 테란이야. 또 테란이다. 테란 이길 수 있잖아요. 그쵸? 테란 이길 수 있다 그랬잖아. 내가 이럴 줄 알고 Overlord 만든 거야. 내가 이럴 줄 알고 Overlord 만든 거고. 삼백 원이네? 어머. 나 hatchery. 아, 돈, 돈 넣고 가. 돈, 돈 넣고. 돈 넣고. Hatchery, hatchery. Hatchery 하고. 저글링 이동 속도 증가 이거 해, 찍어야 되고, 이, 이거 근접 공격을 업그레이드 해야 돼. 그, 그리고 가스 캐고 인원 아직 이십오니까.
일단 드론 한 마리 불러서 기메님 여드름도 캐게 하죠. 아, 추가 수당 줘야 하나.
죽어 진짜? 내 여드름 얘기하지 마세요. 지금 아파 죽겠으니까. 나 오늘 지금 부상톤 하고 있잖아 지금. 나 지금 부상톤 중이에요 지금. 뭐야, 언제 왔어? 벌써 왔어. 아, 어떡해 진짜. 이 테란 새끼들 진짜 테란 개 양아치 새끼들아. 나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드론 이리 와. 아, 미친 새끼들 진짜. 이따위로 하는 거야 게임을? 어, 근데 아, 어떡해. 아, 메딕 쓰레기 같은 년. 아, 어떡해. 나 어떡하냐. 아, 어떡해. 아, 왜 이렇게 빨라. 아, 컴퓨터 왜 이렇게 이기기 힘들어. 아침에 연습할 때는 할 수 있는데, 아, 프로토스가 아니어서 그래. 다시 해야. <laughs> 항복. 아. 응. 아, 공격하려고 멍청아. 뭐해. 아, 왜 벌써 왔어. 아, 진짜 미칠 것 같아. 어, 어떡해. 아, 진짜 개망했어. 나 지금 돈이 없었어. 왜 이렇게 돈이, 돈이 없어. 나는 이제 다, 다시 할게요. 다시 해야겠어요. 안 되겠어. 항복을 하고. 내가 우리 편 적으로 넣어야겠어. 내가 좀 보고 배우려고. 어떻게 하나 보게. 뭐야 이거. 미친놈인가? 왜 여기서 hatchery를 왜 지어? 내 땅인데. 뭐 하는 거야 지금? 나눠 먹자는 건가? 아니, 여기서 hatchery를 왜 짓지? 나를 개무시하는 <laughs> 행동 아니에요 이거? 컴퓨터 알 수 없는 행동을 하는데 이거 내 앞마당이잖아. 왜. <laughs> 이게 무슨 꼴이야? <laughs> 이게 무슨 꼴이지? 아니 그러면 저렇게 계속 저렇게 광개토 대왕처럼 저렇게 저 자기 거를 늘릴 거면은 여기는 그냥 놔둬도 되잖아. <laughs> 이건 완전 나를 기만한 행동이야. 나를 우-, 완전히 우습게 보고 있는데 지금. 됐고, 이제 여기까지만 잘, 여기만 잘 지키면은 나는 이제 계속 캐리어 뽑으면서 농락 플레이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것만 다 지어주면 되고요. 아, 뭐야. 아, 뭐 방금 만든 건데. 아, 이 새끼 때문이야. 이 컴퓨터 새끼 때문에. 컴퓨터가 이... 그럼 어떡하니. 이거 도망가자 일단. 알았어, 도망가야겠다. 아니 어떡하냐 이거. 안 되겠다. 여기를 뺏자. 지금 여기에 별걸 안 지어놨기 때문에 이걸 공격해서 여기를 내가 먹어야겠어. 모르겠어. 이거 없애고 여기서 내가 먹을 거예요. 여기 앞마당을 내가 먹어야겠어. 잘 됐다. 잘 됐고. 야, 제발 사백 원 모을 때까지만 여기 진짜 내 땅 찜꽁. 제발 여기다 나 알맞게 할 거야. 지금 돈을 어디서 모으고 있는 거지 근데? 돈 모을 데가 없는데? 이런 씨. 자, 그럼 모두 함께 여기까지 가서 캐가지고 원, 저 멀리까지 갔다 오는 걸로 합시다. 어쩔 수 없게 됐어요 이제. <laughs> 아, 누가 스타크래프트를 이렇게 해. 아, 진짜 짜증나. 아, 열받아. <laughs> 여기 좀 봐줘. 여기 봐줘. 죽을래 진짜? 지져 불로.
어디 보자.
아, 진짜 죽여.
잘 보고 갑니다.
아,
오늘은 기분이 좋아 랄랄라 랄랄랄랄라.
뭘 기분이 좋아. 나 기분이 조졌어요. 지금 미네랄 캘 데가 없다고. 아, 컴퓨터 하는 거 구경만 하게 생겨서 지금. 이걸 잡으라고. 아, 진짜 컴퓨터 팔아 답답해 죽을 것 같아. <laughs>
셋이 뭐하냐. 답답해 죽을 것 같네.
그 탈출을 찍고 지랄이야. 아, 나 진짜. 아, 아, 자존심 상해. 나 안 해. 아, 킹받네. 항복? 항복? 나는 그냥 게임 나가기를 눌러서 항복하겠다는 건 아니었어. 항복? <laughs> 한 명만. 근데, 근데 이제 잘하지 않는 사람. 난 진짜, 나, 저도 정말 진짜, 저 족밥입니다. 저 컴퓨터 상대로 못 이깁니다. 근데 시참하고 싶은 사람 딱 한 명. 저 진짜 개못함. 그럼 들어오세요. 한 명만. 선착순으로 오시고, 컴퓨터처럼 조용히 게임하셔야 돼요.
컴퓨터처럼.
아, 뭐해? 아, 내 거 뺏어가지 마세요, 진짜. 아, <laughs> 뭐하냐? 아, 벼룩에 간을 빼지. 그걸 왜 뺏어먹어? 거든요? 이거 보니까 아까 전에, 뭐야. 이게 왜 맞았어? 이 뭐야? 미친 새끼들! 아니, 잠깐만요. 야, 뒤질래? 여기 있던 거 뭐야? 야, 쓰레기야. <laughs> 죽고 싶냐? 아, 진짜 이거 하지 마세요. 진짜. 자기 거 되게 많으면서 왜, 나 팔백 원밖에 없잖아. 하지 마세요. 아, 왜 그래, 진짜. 왜 여기서 난리야. 왜 그래요, 진짜. 나 돈 없다고.
저 기메님 캐리어.
알았어, 알았어, 안 할게. 하는 게만 하려 그래서 너무 얄미워서 그랬어요. 내 거 에스씨브이를 자꾸 부수니까. 자꾸 내 에스씨브이를 부수니까. 아, 내, 내, 내 자원을 뺏어가서 화가 나서 그랬어요. <laughs> 아, 내 걸 저기 자꾸 뺏으니까 그렇지. 자, 이거 됐죠? 그러면은 이제는 이걸 만들 수 있잖아. 나 하이템플러 만들어 볼게요. 그러면은 셔틀, 셔틀 하나 만들고 둘, 셋, 세 마리만 일단 담아서 미친, 뭐야? 마린 한 마리 없애고 왔어. <laughs> 아니, 거기 지뢰를 누가 깔 생각을 하냐고. 컴퓨터 진짜 개 기발하네, 이거? 아, 어디서 본 거 있어서 한번 따라해봤어. 잘 안 되는 걸 어떡해. 나 공방업 아까 했는데? 아, 이걸 하라는 소리구나. 야, 이제 간다, 다시. <laughs> 어우, 빡쳐. 아, 열받아. 아, 여기 지뢰 있었어. 아, 열받아. 아, 화나. 아, 왜 거기 지뢰가 있어? 이렇게 할 수 있나? <laughs> 나는 모르겠어. 이게 말이 되냐고. 다시 간다. <laughs> 내보내기가 뭐야? U. 여기. 비키고. 하지 말라고, 이 쓰레기 새끼들아. <laughs> 진짜. 지뢰를 어떻게 심어하길래.
속보입니다. 테라진에 흠뻑 취한 고일기사 둘이 셔틀을 훔쳐 타고 음주운전 중 하차하였으나 그만 사고로 숨졌다고 합니다.
<laughs> 아, 사고가 아니라 자꾸. 이번에, 이번에 보자. 이번에. 아, 안 돼!
이럴 때 옵저버를 쓰시는 거예요.
아! <laughs>
다른 유닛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옵저버 터렛에 들이박는 게 아닙니다.
에이씨, 개새끼들이 여기다 터렛 박아놨어. 아니, 저게 떨어뜨려서 저, 그 건물이라도 부시려 했는데 터렛이 있었어. 어서오세요? 아, 진짜 마음대로 되질 않네? 야, 쉽지 않다, 이 게임. 아.